오늘은 뭐 하기 하느냐, 우리 또 간만에 우리 또 시청 컨텐츠 이렇게 준비하게 되는데요. 자, 오늘은 바로 펫시뮬 부자대결 시참 한번 해볼까 합니다. 자, 우선은 자 오늘 아 나는 거지라서 참 못하는데 하시는 친구들은 아 너무 아쉬워하지 마세요. 우리 또 언제 부자 하면은 또 나중에 뭐 거지 대결 같은 거 한번 하지 않겠습니까? <laughs> 자, 지금 만약에 나 진짜 자랑하고 싶은 핵부자다 하는 친구들은 자 지금부터 은행에 한번 너굴몬을 초대해주세요. 자, 그래서 일 등 상품으로 뭘 줄 거냐? 너굴몬이 짜잔, 휴즈 개 한 마리를 일 등에게 쏘도록 하겠습니다. 아 물론 일 등한테 휴즈 개가 필요하겠냐 하겠지만 어, 야 그래도 솔직히 야, 이런 거 지금 자랑도 하고서 겸사겸사 개도 받으면 얼마나 좋아, 그치? 영상 보시기 전에 잠깐, 지금 너구리 채널 깜짝 이벤트 중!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고 댓글로 로블록스 아이디 적어주시면 추첨을 통해 매일매일 무료 로벅스와 한정펫을 선물드립니다. 아, 마침 자 두 명의 친구가 지금 초대를 했는데 자 보도록 합시다. 짠. 오! 자, 여러분 처음부터 굉장히 강력한 상대가 나와버렸습니다. 로즈 사팔 필스를 갖고 있는 무시무시한 녀석인데요. Oh my god. 나는 이제 이거 딸랑 이거 하나면 이제 서열 정리할 수도 이거지, 그치? 자, 과연 여러분 여러분 생각에는 이걸 이길 녀석이 나올지 음 모르겠습니다. 일단은 좀 지켜보도록 하면서 자, 다음. 아 다음은 지금 휴즈 헬락에 우리 또 휴즈 해킹캐, 그리고 또 우리 또 헬락에 또 호케이 갖고 있는 친구인데, 아 이 친구는 글쎄요, 아무래도 이거 네 개 합친 거보다는 여기는 사팔 프린스 좀 더 귀할 것 같긴 합니다. 나 사팔 프린스 이길 자신 있다. 그럼 자 얼마든지 마음껏 초대하세요. 알겠죠? 없어? 야 얘들아, 아 그래 그래 있어야지. 자, 일단 이 친구 탈락. 안녕. 자, 우리 더블유더블유에이에스이님 과연? 오! 오! 자, 지금 처음부터 예상치 않은데, 자 휴즈펫이 공간에 꽉 차져 있어. 와, 산타 휴즈캣에 해키 휴즈캣가 있어. 거기 와! 야! 아니 이거 한정펫 이렇게 많아. 어? 아니 지금 뭐 사이보그 카피바라 두 마리, 슈퍼 카피바라 두 마리, 지금 뭐 파티키 많고 카피바라 두 마리에, 야 진짜 어마어마한 <laughs> 재력이 있는 친구인데요? 어? 자, 사케 와! 갤럭시 페가수스. 와! 야! 와! 와! 아스트로 두 마리에 제스트니까지! 엄마야! 야! 아니 이건 이 친구의 손을 들어줘야 할 것 같은데, 그치? 아 잠시만, 야야야야, 야, 이거 어떡하냐? 야 이거 투표해야겠다. 야 이거 누가 이겼냐? 자, 여러분 지금 자 두 명 할 테니까 여러분 투표를 해주세요. 자, 지금 이 친구 굉장히 많은 휴즈펫과 한정펫을 보유한 이 친구 한, 일단 그거 나 이 친구 깔, 깔끔하게 사파이 피스 하나 있는 친구. 자, 한번 투표해보도록 합시다. 아 나 모르겠어. 나 누가 이긴지 모르겠어. 이럴 수가. <laughs> 아니 자, 다음 참가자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이제이제이에스에스에스님 과연 이거 두 번 이길 수 있나요? 가자구. 자, 이번에는 제가 이 고양이를 하나 그 뺏도록 하겠습니다. 자, 우리 친구 잘못을 뉘우치도록 하세요. 자, 우리 이엔에프피님, 자 보도록 합시다. 두둥.
말했지! 나 대도 너굴몬 지금도 너희 pet들 하나씩 뺐더라. 너희 소중한 pet을 잃고 싶지 않으면은 함부로 쏟아지 마. 그래, 아이에스 아이오핀이 한번 보도록 합시다. 과연? 진짜? 와! 야야야야! 야! 뭔가 큰 거 같다. 큰 거 같다. 나 이 친구 지금 rainbow huge cat에 rainbow huge cupcake로 시작했어요. Rainbow huge pet 여덟 마리. 골드라. 와! 야! 와! 와! <laughs> 몇 마리야 이거? 잠시만요, 잠시만요. 스물넷에 스물다섯. 골드가 백이십오 마리야 지금. 거기 골드 필살 두 마리 섞여있고요. 어? 아니 이거 누구야? 왜? <laughs> 아니 다이아 구백팔십오 점 육급이고요. 어? 아 그리고 이거, 아 이거 하드코어 펫 왜 이렇게 많으세요? 저기요 선생님. 와! 아니 저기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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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선생님. 아 뭐 유튜버세요? 아니 뭐 저처럼 뭐 컨텐츠 찍었어요? 아 뭐 저처럼 파티키 상자 백 개 까신 거예요? 아 이거 이거 너무한 거 아니에요 도대체? 아 뭐예요 파티키 왜 이렇게 많아요? 왜? 다음님 올타디 가자. 아 올타디 몇 번 보는데. 와! 와! 올타디! Rainbow pumpkin huge cat을 누르고 있습니다. 잠시만요 잠시만요. 아 여러분 이거 rainbow 지금 huge pumpkin cat 지금 제일 비싼 pet 아니에요? 그래 저거 뭐 형거리 가지고 전설pet 이런데요. <laughs> 아니야 아니야? 아 이 한줄 pet 따로 없는데. 와, 야 좀 정리 좀 해라. 어? 아 이거 왜 다 지금 은혜 놓고 있는 거야 lag 걸리게. <laughs> 야 아무래도 그래도 이게 이겼지? 여러분 생각 어때요? 이, 이게 이긴, 이긴 것 같긴 한데 내 눈에는. 야, 아무래도 물량을 이 정도인데 이거를 이길 수 있냐? 솔직히 말해서.